안녕하세요, 타요 와이프입니다. 어제 타요징이 동물의 숲을 알려줬습니다. 열심히 동물 친구들과 생활하다 보니 어느새 고무장갑을 장착하고 격한 운동을 하고 있었습니다.
뭔 소리야?
그리고 다음날 허리 아프다고 난리가 났습니다. 내일은 파스라도 왕창 싸다 붙여주고 방송할 수 있도록.
해봐라.
구독과 좋아요,
알림 설정해달라 그래.
알림 설정도.
잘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고개 숙인 남자입니다. 와, 진짜 여러분들. 나 지금 여러분들 잘 걷지도 못해. 유라 안녕?
안녕? 오랜만이에요.
오빠 진짜 유라, 오빠 죽는 거 아니다.
예?
아, 웃으면 안 되는데. 오빠 꼴이 너무 웃기다. 유라. 웃잖아. 그쵸, 화면이 너무 하얗죠. 잠시만요. 방송 좀 잠깐 껐다 켤게 이거. 에휴. 여러분, 허리 다 나을 동안 우리 와이프가 대신 모바일로 방송할 거예요, 여러분들.
기둥이네? 기둥이 있어요, 이렇게.
유라 알았지? 오빠 대신 방송해야 된다.
뭐라고요?
오빠 대신 모바일 방송해야 된다. 하루 한 번씩. 알았나.
우주야, 아빠가 우주 이제 지금부터 이제 먹고 살 일하래. 돈 벌으래.
유라, 앞으로 한 달 동안 허리 안 쓴다, 오빠.
응? 우주야, 이제 우리 집 가장은 우주네. 헉, 하기 싫어? 오빠, 우주가 하기 싫대. 아직은 아기 하고 싶대요.
잡고 있어. 아니야, 조금 괜찮아지면은 참고 해야지. 돈 벌어야지. 지금 아예 그냥 방송에서 웃지 못하는 수준이니까 웃음이 아파. 지금도 타이레놀 3개 먹었어. 내 집 앞에 있는 거기 가가지고 그 물리치료하고 주사 맞고 하려고.
응. 놔라 닌겐. 우주야, 아빠 허리 이렇게 돼서 앞으로 우주가 방송해야 돼. 알았지? 내일 BJ 우주 데뷔합니다. 대답 안 해줘. 대답. 아직 싫어. 엄마가 유부초밥 해주면 아빠는 소원이 없겠네요. 내일부터 오빠 대신 방송할 수 있지? 여러분, 저 진짜 빨리 복귀하고 싶은데 나 허리 다 낫고 진짜 꼭 복귀할게요, 여러분들. 허리 다 낫고 또 그동안 약간 식단도 좀 바꿔볼게요, 여러분들. 진짜. 와, 이거 너무 심각해. 오빠 신체 다른 사람으로 옮기고 싶다. 몸이 너무 병들었어, 여러분.
우리 몸 바꾸자.
오빠 유리 몸으로 살고 싶다. 유리 오빠 몸으로 살면 못 살걸?
왜요?
여러분들 허리 관리 잘하시고 결혼이 건강에 굉장히 위험하니까 여러분들도 심사숙고하세요, 여러분들. 이렇게 사람이 허리가 나갑니다, 여러분들.
응.
항상 결혼 바이럴 마케팅이었지만 여러분들 마냥 좋은 일만 있는
오빠, 어, 고양이야? 아,
<laughs> 입, 입. <laughs> 여러분들, 나 진짜 이제 말 안 할래. 운동한다고. 왜냐하면 <laughs> 하도 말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 결과로 <laughs> 보여준대요. 웃으면 안 돼. 이제 여러분들한테 운동한다고 말도 안 할 거야, 이제. 진짜. 근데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하려고. 나 진짜 운동할 거야, 여러분들.
꼭, 꼭 하자. 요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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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쟁이 꼬마 버스 붕붕붕 싱싱싱 함께 가자 재밌는 여행.
싱싱싱 여행.
붕붕붕
아빠 닮아서 게임기 좋아한다.
싱싱싱.
숨겨놔도 찾아낸다, 저렇게. 우주 안녕. 인사 한번. 삼촌들 인사 한번 하자. 우주야.
이거 몇 개게요? 이거 몇 개게요?
오빠, 나 배고프다.
유라, 오빠 몸에 이제 손 대지 마라.
응? 아, 미안해요.
오빠 허리 아프서, 오빠 몸 예민해가지고 움찔움찔거려서 허리 아프단 말이야.
미안해요.
이거로 퉁이 아니라 나을 때까지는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. 내일 치료도 좀 받고. 나 어떻게든 해보려고 그랬는데 앉질 못해 지금. 그리고 게임 방송 켜서 계속 아프다고 찡찡대고 저텐션 하니 쉬고 나중에 오는 게 아, 한 달은 해보고 일주일 안에 어떻게든 제가 허리 limit를 해제하든 아니, 척추를 뽑아서라도 올 거예요, 님들. 안 돼. 여러분, 나 진짜 진짜 살 뺄 거야. 오빠 한 달 동안 몸에 손 안 대기.
오빠, 야, 고추. 어.
어? 자꾸 나랑 닮았대.
어?
여자 타요 이래.
어. 난 오빠랑 닮았다.
근데 뭐가 닮았지? 하나도 안 닮았는데 여러분들? 그쵸? 눈? 제 눈은 동태 눈인데요, 님들? 나 눈 죽어있어. 그냥 예전에 화장품 사러 갔다가 거기서 커플이라고는 생각 안 해. 부부나 친오빠냐고 막 그러더라. 이제 출산 전에 화장품 사러 간 적이 있거든.
나, 만삭일 때?
하긴 그게 어디야, 유라.
어?
딸이에요? <laughs> 하는 게 어디야.
아, 그렇지.
오빠 왜 이렇게, 유라 오빠 진짜 건강 안 좋나 봐 진짜. 야, 나 진짜 10년 전만 해도 이렇지 않았는데 8년 전만 해도 맨 처음 핫소스 통화할 때 유라 오빠 그때 진짜 잘생겼었는데 아나.
응?
오빠 그때 진짜 잘생겼었는데 아냐고.
네.
오빠 그때 인기 짱 많았다 여자들한테. 아나.
아니요.